안녕하세요, 바룬입니다. 이번에 보여드릴 제품은 콕스 엔데버입니다. 저번에 리뷰했었지 않았냐? 라고 물어보실 수도 있지만 오늘은 그냥 간단하게 윤활을 해보려고 가지고 왔습니다. 자세한 리뷰가 궁금하신 분들은 제 채널에 콕스 엔데버 리뷰 영상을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키보드는 제 것은 아니고요, 제 지인분의 키보드입니다. 콕스 엔데버 순정상태 타건음을 듣고 윤활을 했을 때 소리가 너무 궁금해가지고 제가 윤활을 한번 해보기로 했습니다. 보이시는 것처럼 기본 키캡이 아니라 키캡이 변경된 상태인데요. 키아노에서 판매되고 있는 PBT 재질의 푸딩 키캡입니다. 저도 한 2년 전쯤에 리뷰를 했었죠. 극한의 LED 뽕을 느끼고 싶은 분들에게는 정말 강추드리는 키캡입니다. 다만 키캡이 좀 얇은 편이라 기본 키캡에 비하여 더 정갈한 키감을 원하시는 분들이라면 두꺼운 체리 프로파일의 키캡을 구매하시길 바랍니다. 우선 순정 상태의 키감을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역시 수건을 깔아야겠죠? 오늘은 크라이톡스 107을 이용하여 윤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에게 평생 단 한 가지의 윤활제만을 사용할 수 있게 한다면 저는 고민도 없이 크라이톡스 107을 고를 것 같아요. 점도가 좀 높은 오일 형태의 윤활제이긴 하지만 슬라이더 윤활에도 사용할 수 있고요. 스텝 휠 윤활에도 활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좀 먹먹한 키감을 좋아하는 저에게는 안성맞춤인 윤활제이죠. 잔말은 그만하고 바로 윤활 해보도록 할 텐데요. 이번에는 간이윤활을 할 것이기 때문에 무접점 간이윤활하는 방법이 궁금하신 분들은 18살의 바룬이 올렸던 영상을 참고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솔직히 간이윤활과 풀윤활의 차이는 어느 정도 있지만 기계식 키보드처럼 그렇게 심한 편은 아니고 스프링을 재정렬하는 과정에서 항상 망치기 때문에 저는 무접점에는 간이윤활을 선호합니다. 자, 윤활이 끝났는데요. 키보드 주변에 묻은 윤활제를 닦아주도록 하겠습니다. 하루가 지났습니다. 윤활을 한 후 조금 시간이 지나야 overlubing된 윤활제도 증발하고 100% 본연의 키감이 발휘되기 때문에 시간을 좀 두고 말려두었습니다. 자, 그럼 바로 타이핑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확실히 플라스틱의 서걱거림은 많이 줄어들고 무접점만의 도가김이 많이 증가한 상태죠. 다음은 윤활한 직후의 슬라이더 소리 비교입니다. 이렇게 슬라이더만 눌러봤을 때에도 서걱임이 굉장히 많이 줄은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다만 스프링 재정렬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약간의 스프링 소리는 존재합니다. 제가 2년 전쯤에 윤활한 앱코 무접점 버전2를 지금까지도 가지고 있는데요. 왠지 모르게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더욱 키감이 좋아지는 듯합니다. 이번 영상은 크라이톡스 107로 콕스 엔데버를 간이윤활했을 때 나타나는 소리 비교 정도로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서걱이는 소리와 달그락거리는 소리도 매력적으로 느껴지신다면 순정 제품도 충분히 좋을 것 같고요. 유튜브에서 볼 수 있는 무접점 풀 윤활 영상의 키보드 같이 도각이는 소리를 원하시는 분들이라면 풀 윤활 해보시거나 이렇게 간이 윤활이라도 한번 도전해보세요. 여러분들의 만족도가 52% 정도는 오르실 겁니다. 이상 바룬이었고요. 저는 다음 리뷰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